규환이 이뻐 안 이뻐? 엄마야.
규환이 너무 예쁘다. 귀엽고.
규환이 뭐하고 있어?
아, 여기 무슨 인형을 들고 다니는 것 같아.
사진 찍고 있니? 우리 규환이?
어? 인형을 들고 다니는 것 같아.
야차! 야차!
아, 근데 왜 우리 규환이 초점이 안 맞지?
야차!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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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아, 귀여워.
도끼 도끼야 도끼 도끼.
아우, 예뻐. 아, 거기 한 마리 종달새가 거기 나뭇가지에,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것 같네.
응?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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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아, 우리, 우리의 종달새. 아, 규환이 정신없어.
우리 규환이 규환이 어? 아빠 닮아주려고 이제 노력하는 거 얼굴?
정신없어.
우리 규환이가 아빠 닮았어 완전.
<laughs>
내 크면 내 얼굴 될 텐데 우리 아빠 얼굴 어때? 좋아 안 좋아? 마음에 들어? 아빠 얼굴? 아빠 얼굴 되는 게 너무 행복해요 그러는 거지 속으로. 우리 규환이 어? 우리 규환이 내 크면 내 얼굴이랑 똑같아질 거야. 어떻게 기분이 벅차가지고 행복해? 막, 막, 막 복장 터질 것 같아? 아니면 어때?
복장이다.
응? 음, 정이 엄마는 응? 일 퍼센트도 안 닮았어. 다 내 얼굴이야 결국은. 하나 닮은 것이 있다면 정이의 성격. 어? X 같은 성격. <laughs> 약간 닮은 것 같아. 엄마가 막 하는 거 보니까.
인정 못함.
난 어렸을 때 어? 아주 굉장히 조용하고 애기 우는 것도 한 번도 못 봤대 아빠가. 아무리 우는 거 보니까 성격만은 엄마를 닮았어 아주. 응? 어떡할 거야 우리 규환이? 성격 어떡할 거야 이 성격.
애기가 울지 않으면 이상한 겁니다.
성격 어떡할 거예요 우리 규환이?
어? 이상한 애기였는 거지. 말도 안 되는 소리 뭐.
알겠어요? 우리 규환 씨? 우리 규환 씨가 사진 찍는 걸 좋아하세요. 알겠습니까 우리 규환 씨? 우리 규환 씨 take a picture? 어때 좋아 안 좋아? 응? 우리 규환이
아, 귀여워.
규환이 뭐 보고 있어. 우리 규환이 뭐 보고 있어요.
응. <laughs> 귀여워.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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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됐어, 됐어, 애야, 이제. 규환이가 그렇게 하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
아이고야 우리 규환이.
응, 아빠 팔 아파.
응? 우리 규환 사랑해요.
<laughs> 귀여워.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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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또 이제 엄마 성격 나온다.
또, 또 소화가 안 되는 것 같아.
이제 큰일 났네 진짜. 어떡할 거야 진짜 우리 엄마 성격. 우리 엄마 성격을 닮아가지고 이제 어떡할 거야 진짜.
아니, 소화가 안 돼. <laughs>
큰일 났다 아주 그냥. 이제 엄마 성격 닮아가지고 큰일 났어.
발로, 아, 충동이 있다.
이 규환이 진짜 엄마 성격 닮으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진짜.
이제 왠지,
엄마 성격은 X 같아서 안 돼요.
왠지 화가 난다.
우리 아빠 성격 닮아야지. 알겠어요 규환 씨?
아니거든.
알았어. 됐어, 알겠어.
음, 음. 성격 좋아해.
X 같은 성격을 닮아, X 같은 성격 나온다 이제. X 같은 성격 나오면 이제 어떡할 거야?
좀 조심해, 여보. 좀 상체를 올려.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야.
나 이렇게 올라와, 빨리.
어이구야.
아이고, 꼬꾸라진다.
아, 잘했어요.
토할 뻔했어.
음, 음, 아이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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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아.
아니, 하지 마. 따가워. 아, 혼자 좋아, 혼자. 아빠가 <laughs> 철이 없어.
음, 규현이는, 규현이는 안 되겠어요. 규현이는 음, X 같은 성격으로 좀 개조시켜야 돼. 응? 사랑해요. 우리 규현이 사랑해요. 알죠, 규현 씨. 어, 어, 여태, 여태 그 성격 나오면 안 돼. 그 성격은 큰일 나. 그 성격은 집 나가는 성격이야. 안 돼. 자꾸 집을 분가하려고 하는 그런 성격은 안 된단 말이에요. 나가고 싶은 거 아니지, 규, 규현이? 나가고 싶대. 규현이 나가고 싶대. 어떡할 거야. 분가하고 싶대. 규현이 독립하고 싶대.
규현이 왜, 왜, 왜.
응? 뭐라고? 뭐라고 했어요? 응? 음.
어, 여보, 진짜 뽀뽀하지 마.
그래요.
어디다 침을 대, 거기다가.
음.
독한 침을.
음.
몇 번 얘기해. 하는 척만 해야지. 나 맨날 하는 척만 하는데.
음.
감이 되지도 않아.
음.
<laughs>